우리 구약성경 말라기 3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3장,
말라기가 아니었어요.
말라기 3장, 말라기 3장 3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시작. 그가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아멘. 지금 교회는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알곡이고 누가 가라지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마 자기 자신도 모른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교회를 깨끗게 하시는 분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어떤 사람들도 나는 알곡이기 때문에 미혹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반대로 나는 가라지라고 하였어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믿음을 준비하여 알곡으로 하늘 곳간에 드림을 받을 수도 있고, 또한 말씀을 불순종하고 불신을 나타내므로 가라지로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하여 바람에 날려갈 수도 있습니다. 대사기꾼 사단은 더욱 분명히 기적을 전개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남은 백성들의 무리 속에 있는 믿음 연약한 자들을 미혹하여 자기의 깃발 아래로 이끌기 위하여서 일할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의 속임수는 기만적인 매력을 더하여서 혼란을 일으키고 할 수만 있으면 택함을 받은 자도 미혹하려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악의 영의 활동으로 이 교회 안에 있는 수많은 가라지들은 악의 영의 깃발 아래로 속속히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였던 사람들도 넘어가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찬란하게 보였던 사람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로 들어가게 될 것임에 대한 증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암흑의 왕자가 악한 천사들과 함께 교회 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는 자들을 어두움의 깃발 아래로 유인하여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 믿음을 지닌 자들과 맞서 싸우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목표입니다. 변질된 교회는 땅과 지옥의 권세와 연합하여 이마 또는 손에 짐승의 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도록 설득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충성을 포기하고 교황권에 굴복하도록 강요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다음 인간의 마음을 시험하는 때가 올 것입니다. 여호와의 법을 버리고 진리의 말씀을 부인하라고 변절자의 연합 세력이 하나님의 충직한 백성에게 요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금에서 찢기가 분리될 것입니다. 경건하고 충실한 자가 누구이며 불성실한 찢기와 껍데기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질에 의하여서 쭉정이는 구름대같이 날려가게 될 것입니다. 풍성한 알곡만 있다고 생각했던 곳에서 겨들이 바람에 흩날려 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삼지 않으면 아무도 그날의 시험과 시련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걸친 사람이 진리와 의무에 굳게 서는 반면에 자기 의를 신뢰한 사람은 어둠의 왕자가 꽂아놓은 검은 깃발 아래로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택했는지 벨리알을 택했는지 그때 분명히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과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분명하게 선이 그어진 것처럼 그렇게 분리될 것입니다. 여건 때문에 망설이고 치욕과 수치와 비난을 두려워하던 이들이 마침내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기로 선언하는 그런 일들도 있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무성한 나무처럼 보였지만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다수를 따라 악을 택하고 이마에나 손에 변절자의 인을 받을 사람이 많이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믿음이 시험당하는 날을 위하여서 준비하여야 하는 그런 날입니다.
매일 믿음의 생활의 의무를 신실하게 감당하는 사람들이 그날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날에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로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시험의 날, 준비의 날, 경건의 연습을 할 수 있는 날, 부지런히 우리의 믿음을 연습하여 세상이 두 무리로 갈라지게 되는 그날, 짐승과 그의 우상의 권세를 이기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사람들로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서는 은혜가 오늘도 말씀을 듣고 오직 주님만을 소망하며 살고자 결심하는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시험의 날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시험의 날에 알곡으로 서게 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저희들을 준비시켜 주시어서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러한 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 어떻게 주님 안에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시고 온전한 믿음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가 많이 시끄럽습니다. 이런 위기 중 이 나라를 지켜주시어서 무신론주의가 장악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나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과 그를 협력하는 많은 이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은혜를 주시어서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